다음 육백오십구 번 문제 풀어볼게요. 그림과 같이 이차 함수가 주어져 있고 만나는 두 점을 어, 만나는 y축과 만나는 점을 A라고 하고 x축과 만나는 점을 B, C라고 한대요. 좌표를 구할 수 있으니까 구해봅시다. 영, 이죠. 그 다음에 이쪽은 는 영이 되고 인수분해할 거니까 일, 영이고 이, 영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있을 때 여기 함수 위의 점 P, A, B가 점 A에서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따라 B를 거쳐 C로 움직인대요. 그럼 여기에서부터 요렇게 B로 갔다가 C까지 오는 거, 내가 덧칠한 요만큼만이 지금 P가 왔다 갔다 움직이는 점이고, 어쨌든 어쨌든 뭐 일부분을 보든 전체를 보든 요 함수 위의 점이니까 B라는 건 A제곱 빼기 삼에이 더하기 이가 될 거고, 내가 A 값의 범위만 이렇게 정해주면 되겠죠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자, 이렇게 A, B의 관계식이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구하라고 하는 거 A 더하기 B 더하기 삼의 최대값, 최소값의 합을 구하도록 합시다. 자, A 더하기 B 더하기 삼, 여러분들이 이것만 보면은 못 풀어요. 왜? 문자가 두 개야. 근데 그거를 이렇게 관계식이 주어졌으니까 대입을 통해서 하나의 문자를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값을 내 마음대로 그냥 y라고 할게요. 근데 그게 어떻게 표현되느냐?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오라고 표현되고 영부터 어디 사이다? 이 사이다 라고 정의가 됩니다. 그럼 이 식은 바꾸면은 이거의 제곱 더하기 사가 되는 거니까 일, 사를 기준으로 영에서부터 이까지, 영에서부터 이까지 정확히 저대칭이 되겠지. 그럼 최소값은 얼마? 네, 최소값은 사. 그 다음에 최대값은 영이든 이든 어떤 거든 집어넣었을 때, 그럼 영을 대입하게 되면은 이때 최대값은 오가 되겠죠. 그래서 두 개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